바둑을 모르는 분에게 이 기사들 스타일이나 바둑이 상황이 이래요, 이런 거에라고 설명하기 너무 힘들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바둑의 기사의 기풍을 피아노로 들려주면 느낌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요?
좀 욕심 좀 내봐요, 우리 그러면.
네, 어떻게 할까요?
어떻게 부탁을 좀.
<laughs>
뭐 이렇게 사범님들 몇 분 그
네.
네.
당시에 좀 이창호 사범님하고 연결됐던 그런
와. 네, 네.
네.
분들을 한번 맛배기만 이렇게 한번 조금 어떤 스타일일지 한번 찾아볼까요?
아, 좋습니다. 자, 우리 유영욱 교수님 연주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 <laughs>
일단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조훈현 사범님, 그 제비라는 또 별명이 있으셨죠.
날렵한 행마?
날렵한, 예, 아주 그냥 급소만.
네.
그래서 그 조국수님을 제가 떠올릴 때는 이런 쇼팽의 에튜드, 아주 그냥 날렵한
쇼팽. 에튜드. 네.
이런 식으로 계속 하는데, 오히려 같은 시대를 풍미하셨던 서국, 예,
서봉수 사범.
라이벌? <laughs>
그쵸. 그 서명인님은 저도 생각을 해봤는데 그 특유의 투박하면서도 집요하고 딱 그 프랑스의 라모라는 작곡가가 있는데 사실은 합시코드를 써진 곡인데 이게 제목이 재밌는 게 제목이 닭이에요.
네. 네.
닭, 닭, 치킨, 치킨. 그러니까 그걸 묘사한 건데 뭔가 닭이 집요하게 쪼아대는 이렇게 곡이 되거든요.
자, 유창혁 구단. 유창혁 구단은 저희 느낌에는 그래도 조금 멋있을 것 같아.
예.
약간 좀 수려한?
좀 호방하고, 예.
네.
그래서 그 이게 뭐 리스트의 헝가리 랩소디 여러분 잘 아시는 그 2번이 유명한 옛날에 톰과 제리도 나오고 했었는데 이렇게 웅장하게 시작해요.
와, 너무 좋은데. 계속 듣고 싶은데요.
계속 듣고 싶은데요?
우리 기사들 쭉 나열해 볼까요?
그러고 싶다요, 진짜.
<laughs> 자, 하지만 저희가 지금 주인공의 노래를 아직 듣지 않아요.
예.
신의 노래를 아직 듣지 않았는데 어떤 느낌일 것 같아요?
좀 기풍이 그렇게.
<laughs> 예상되는 느낌 있나요?
<laughs>
제 기풍을 이렇게 안 할 걸 그랬어요.
<laughs> 아, 좀 멋있게 거칠게 할 걸 그랬어요.
예, 좀 사실 그렇게 좀 해보려고 약간은 했었는데 역시 너무 그게 어렵고 좀 안 되는 것 같아서요.
네.
그냥 안 되겠다, 자기 기풍대로 해야겠다 했던 것 같아요.
저기 이창호 구단 거는 되게 멋있게 좀 해주세요.
그렇게 갑자기 제가 또 갈등이 생기기 시작하는.
특별히 멋있게. 되게 달라지게.
저는 정말 좀 범인이 접할 수 없는 신의 세계를 하려고 했는데 아, 근데 이 음악이라는 게 꼭 이렇게 기교로만 승부하는 게 아닐까.
네.
그래서 저는 바하의 일단 피아노 곡 중에 이제 그 피아노 그 역사의 구약 성서라고 하는 그 중에 평균율 중에 하나를 떠올렸는데 넓은 마치 바다가 떠오르는 것 같은 곡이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 어. 어. 네.
이렇게 되면
이게 멋있어. 깊이가 있는데요?
이런 곡인데 예,
어때요? 이거 들어보고 그 주인공은?
아, 네.
어때요?
너무 좋네요.
너무 좋아요, 진짜.
<laughs> 네, 너무.
이런 바둑을 기대합니다.
<laughs>
<laughs>
바둑이 재밌다. K바둑.